제가 저번에 아카데미 했을 때 그 동영상을 한번 봤습니다. 자부심 얘기가 나왔는데요. 그 자부심을 갖게 되는 데는 정신적인 요소도 있고 물질적인 요소도 있는데 되게 제가 경험으로는 표창을 받았으면 그날 기분이 좋고요. 또 승진을 했으면 한 달은 좋더라고요. 근데 일을 하면서 제가 인정을 받으면 그게 계속 좋은 거예요. 또 그분하고 계속 같이 일을 하고 싶고. 근데 이런 거를 알면서 이제 같이 계원들하고 일을 하다 보면 이거를 제가 설명하면 계원들은 생각하기에 저는 저만큼 갔으니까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싶습니다.
상대가 이해되게끔, 아, 나 이거 이렇게 하면 너무 공격이 되기 때문에 이게 안 되는데 자꾸 깊이 묻네. 아니, 상대가 이해되게끔 내가 질량을 갖추는 길밖에 뭐 다른 길이 있냐고. <laughs> 그지? 상대가 그렇게 내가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이해한다면 내 말을 지금 상대한테 이해를 못 시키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말을 하라고 그랬어? 입을 닫으라고 그랬어? 응? 뭐라고 그랬어? 뭐라고 그랬어? 입 닫으라고 그랬어요? 말하라고 그랬어요? 그죠? 입 닫으면 뭐는 간다고?
중간에.
중간은 간다니까. 다 알잖아. 응? 우리가 그거 다 나와 있는 말들이에요. 뭐 없는 말 하나? 그러니까 모르면 입 닫아라. 그러니까 지금 그거는 자부심의 본질을 지금 이해를 못했잖아. 응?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서는 우리 인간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나는 누군지를 몰라서 발생하는 이 가장 기초 중에 기초인 요걸 몰라서 발생하는 문제예요. 그럼 나는 누구냐면 나는 인간, 이 나는 요 동물 육신하고 영혼, 이 영혼이 합체돼서 요걸 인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인간의 주인공은 뭐냐? 이 동물 육신이 아니고 영혼, 그놈이 주인공이에요. 그놈이 쓰는 연장이 요 육질이란 말이에요. 육신. 어? 근데 연장이기도 하면서 수갑이기도 해요. 손오공의 그 머리 그 띠 두른 것처럼. 왜? 이 지금 차원계가 이렇게 비틀어져서 스스로 공안하게 있던 대우주가, 대자연이, 응? 이렇게 비틀려서 지금 우리가 이런 대화하는 존재들이 생겨나게 된 게 그 영혼 요놈이 지금 작동을 한 거란 말이야.
천지 기운은 가만히 있는 거예요. 하나님도 가만히 있어요. 왜? 그건 스스로 있는 존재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근데 그 대자연에서도 요것을 운용하는 운용의 원소들이 있었단 말이죠. 요 놈이 우리 영혼이에요. 요 놈들이 서로 상생으로 대우주에서 이 동하면서 살아가도록 돼 있었는데 억억째 동안 이 세월을 흐르는 동안 미세하게 서로가 이 부닥침이 있어서 이제 탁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30% 탁해지니까 같이 있지는 못하고 분리돼서 나와서 빅뱅이 일어나고 천지창조가 일어나서 지금 그 대우주인 무한우주와 이 소우주인 유한우주가 지금 분리돼 있는 요 주인공들이 누구냐? 그놈들이 우리 지금 영혼이에요. 각자. 응? 각자. 그래서 우리는 대우주에서의 그 이름은 원소고, 요 인간을 차고 들었을 때는 인기라고 부르고, 육신을 벗어서 4차원으로 가면 요 놈을 영혼기라고 그러는 거예요. 응? 그래서 천지기운은 천신, 지신 이렇게 하지만 요 육신의 차구들은 요 놈은 인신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요게 육신을 벗어서 차원계로 갔을 때는 영혼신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신은 본래에 우리가 이런 이 개념이 생기기 전 대자연이 스스로 존재할 때는 이런 표현 자체가 필요해요, 안 해요? 응? 지금 이 세상에 나 혼자만 딱 있어. 그러면 이름이 필요해, 안 해? 어? 저기 저 풀에다가 이름을 붙일 필요가 있어, 없어? 어? 여기다가 이름을 붙일 필요가 있어, 없어? 이게 물이라는 거 알고 내가 혼자 먹으면 되는데 물이라고 이름을 왜 붙여? 너하고 나하고 알라니까 이름을 붙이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대우주가 하나로, 그러니까 지금처럼 분리되기 전에는 뭐라고 부르든 관계없어요. 부를 수도 없어요. 왜? 불러줄 놈이 있어야 부르지. 저 혼자 있는데. 저 혼자 있는데 뭔 필요가 있느냐고. 그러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이라고도 하고 천지신명이라고도 하고 요렇게 불렀던 거예요. 우리 민족은.
응? 그러니까 이것은 그래서 우리가 나는 누군지, 우리 민족은 뭔지 이런 것 기초들을 전부 알았어야 되는데 이런 기초를 모르다 보니까 거기서부터 틀어져 가지고 아무것도 안 풀리는 거예요. 요 정도만 이해하시고 나중에 필요한 것들은 그 서장님한테 물어서 더 배우도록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요 영혼, 나, 요 놈은 뭘로 그 성장을 하느냐. 이 육신은 일반 물질하고 달라요. 요 놈은 그래서 보존하고 유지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음식을 먹는 거예요. 잘 보존하고 잘 유지해서 쓰기 위해서. 표창 받으니까. 이 육신이 좋아요? 내 영혼이 좋아요?
영혼이죠.
어? 이제 분별되죠? 표창장을 받았는데 표창장을 받아든 요 표창장, 이 육신이 좋아? 내 영혼이 좋아? 응? 영혼이 좋죠? 그러면 이 표창장을 받았을 때 좋았던 게 아까 CEO도 얘기하잖아요. 그 좋은 질량에 따라서 요것이 소멸되는 시간이 있어요. 요 표창의 질량. 그러니까 아까 내가 얘기했지? 서장 표창 받은 것이 예를 들어서 1시간 갔다. 뭐 그러면 지방청장 표창 받는 건 3시간 간다. 본청장상 받으면 뭐 하루는 간다. 어? 훈장 받으면 한 3일은 간다. 요 질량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승진도 이제 경정 승진이 되는 거하고 경감까지 승진되는 게 좀 달라요. 경감까지 이제 승진이 되면 대체적으로 3년은 간대, 요 질량이. 근데 경정 승진이 나이가 이제 들어서 가신 분들은 좀 다른데 젊어서 경정을 간 사람들은 6개월도 안 가, 질량이. 왜? 이제 걱정이 밀려와. 그러니까 그게 우리는 이걸 원리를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3차원에서 우리가 움직이는 것은 늘 곡선을 그려서 이게 파장으로 움직여요. 어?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고, 내리막이 있으면 오르막이 있고. 그래서 인류 역사는 딱 요걸로 귀착돼요. 이게 인간의 역사예요. 나면서 현재까지의 역사는 딱 요 삼각형이야. 흥한 자가 있으면 망한 자가 있어요. 반드시 그 과정을 거쳐요. 그것이 뭐 로마처럼 질량을 세계 거를 끌어모으니까 1000년까지 유지할 수 있었던 거고, 신라도 저 혼자는 그렇게 못 가요. 그게 이제 백제하고 고구려하고 섞여서 천년을 유지하는 거예요. 왜? 그만큼 질량을 끌어모아서 이게 갈 수 있는 이 파장이 길었던 것이지 결국은 하나로 얘기하면 흥망의 역사예요. 흥망성쇠. 그죠? 사자성어로 얘기하면. 근데 우리가 이렇게 좋았다 말았다 하면 자부심을 요 개념이라고 보면 자부심이 있어졌다 없어졌다 있어졌다 없어졌다 이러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떤 때 재면 자부심이 좋고 어떤 때 재면 자부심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승진 바로 했을 때는 응? 자부심이 올라가고 또 걱정이 쫙 될 때는 자부심이 떨어지고 이래야 맞잖아. 그럼 어디다 잣대를 대고 자부심을 향상시켜? 참나 이거 고민이 많죠? 그죠? 그러니까 자부심은 이 잣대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 뭐냐? 이제 우리가 내가 갖춤을 다 갖추고 그 내 영혼에 계속 지식을 갖다 잡아 넣어서 요 놈이 질량이 생겨요. 응? 질량이 생겨서 이게 어느 정도 성장된 상태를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내공이 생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응? 근데 요 내공은 그대로 내가 갖추고 있으려고 갖춘 게 아니고 너한테 쓰기 위해서 갖추는 거거든요. 너한테 쓰기 위해서, 내 영혼이 네 영혼한테 쓰여지기 위해서 요걸 갖추고 있는데 요것을 갖추려면 밀도가 생겨야 돼요. 밀도가. 왜? 네 영혼의 에너지가 나한테 왔을 때 요 놈이 작동을 일으켜야 되려면 밀도가 있어야 돼. 성글성글성글 구멍이 숭숭숭숭 있으면 네 영혼의 질량이 내한테 왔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런 거잖아요. 이거를 여기다가 빠뜨리면 쑥 들어가 버리죠. 그죠? 근데 이놈을 여기다 놓으면 어? 이 작동이 일어나죠. 그죠? 바운스가 일어나든 작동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근데 이놈은 뭐예요? 그냥 쑥 들어가 버려요. 왜? 얘는 밀도가 있는데 얘는 지금 밀도가 없이 여기 공간이 생겼으니까 안으로 잡아먹어 버려요. 그죠? 그러니까 요 밀도가 형성돼 있을 때 너의 에너지가 나한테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에너지를 뭘로 주고받느냐 하면 요 말로 주고받는 거예요. 가장 큰 게. 눈빛으로도 주고받고 뭐 몸짓으로도 주고받고 하지만 말로 가장 큰, 그러니까 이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에너지가 인간의 말 에너지예요. 왜? 비물질 에너지는 이 우주에 요 인간밖에 없어요. 인간의 영혼.
거기에서 형성돼서 요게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이게 가장 강력한 거예요. 그래서 요 놈 갖다 놓고 한 놈은 너 이 자식아, 너 미워. 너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 하는 놈하고, 아이고 너는 참 이쁘다, 응? 이쁘다 한 놈하고 같은 쌀밥을 놓고 보름하면 요 놈은 폭삭 썩어버리고 요 놈은 발효가 되잖아요. 그죠? 파란 곰팡이가 끼고 얘 놈은 검은 곰팡이가 펴요. 얘는 쓸모 있게 변화돼 가고 얘는 쓸모없게 변화돼 간다. 그만큼 말의 에너지가 강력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부심이라고 하는 것은 더 떨어지면 안 되게 돼 있는 것이 자부심이잖아요. 그죠? 여기에 동의하시나요? 응? 아, 그래도 나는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자부심이다 하는 분. 우리가 이런 거를 서로가 동의를 하고 해서 합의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럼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 것이 자부심이다라는 개념은 이제 이해가 됐잖아요. 아까 인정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인정을 받으면 좋은데 또 인정을 못 받으면 그것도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잖아요. 이 자부심은 언제 생길 수 있느냐? 내가 나한테 오는 인연과 관계를 맺어서 그 사람이 나에게 존경을 표했을 때 나는 스스로 높아지게 돼 있는 거예요. 왜? 네가 나를 존경한다는 것은 내가 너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있다는 거거든요. 차원계에 우리가 이 차원이 분리되기 전에 너하고 나하고 관계를 해서 상극으로 탁해졌잖아요. 그죠? 상극으로. 근데 내가 너한테 지금 해서 네가 나를 존경을 표한다는 것은 상극을 한 거예요? 상생을 한 거예요? 상생을 한 거죠. 상생을 했으니 요 탁해졌던 그 고리가 풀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맑아지는 거죠. 풀린 만큼 맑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맑은 게 가라앉아요? 떠요? 응? 맑은 게 뜨죠. 가벼운 게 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는 스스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부심은 누가 누구에게 존경받지 않는 한 자부심이라고 하는 것은 생겨날 수가 없다. 그냥 좋다 말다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우리 조직 구성원들이 설문조사한 거를 쫙 놓고 보면 이해가 돼요, 안 돼요? 전부 뭐에 관한 얘기야? 먹고 사는 문제, 물질에 관한 얘기지 이 정신, 영혼에 관한 문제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상대한테 원하는 것은 내 성장과 성숙을 통한 존경을 원하고 있어요. 원하는 건. 그죠? 근데 요쪽에 가서 내가 그러면 바라는 게 뭔가? 바라는 거는 전부 물질을 바라고 있어요. 요 이율 배반이 거기서 지금 형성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것을 누가 깨우쳐 알려줘야 되느냐. 청장인 내가 3,400명 다 해요? 그러니까 나는 누구를 하려고 노력하냐면 총경도 이제 다 아니야. 총경도 너무 사람이 많으니까 반토막 딱 잘랐어. 부장 둘을 보냈잖아. 어? 전지전능한 하느님께서 내가 감당하기가 어렵다고, 어? 지방청에 있는 과장들은 청문감사 담당관하고 홍보 담당관은 내 직할이니까 내가 할 수 없이 그건 해야 되고, 부장 둘 12명에서 4명으로 딱 줄여놨어요. 내가 관할해야 되는 대상을. 그리고 이제 서장 12, 16명을 내가 같이 이렇게 대화를 해가면서 이런 걸 깨우쳐가게 하면 돼. 그러면 요 서장님들이 깨우친 만큼 또 여기 있는 과장들하고 지구대장, 파출소장들을 또 깨우쳐 가도록 이렇게 대화를 하면 돼. 그러면 이런 대화를 적극적으로 열심히 해야 되겠어요? 자꾸 회피해야 되겠어요? 자꾸 해야죠? 소장을 괴롭히라니까? 소장이 하루 종일 뭐하고 자빠졌겠어? 졸고 앉았어. 뭐 하는, 어? 뭐 간섭하지 않으면 졸고 자빠졌다니까. 그렇잖아. 과장 뭐 여러분들은 달라. 뭐 왜 방 달라고 그러는데 안 보이게 졸라고. 근데 뭐 직원들이 모르나? 그 안에서 쳐자빠져 자고 있는데 다 아는데. 그래서 내가 그 과장실 다 없애버린 거야. 직원들 보는 데서 졸아라. 좀 미안하게 하게. 어? 괜히 안 조는 척하고 안 자는 척하고, 응? 해찰하는 척 안 하고 말이지. 그 직원들 속일라 하지 말고 네가 해찰할 때는 미안함이라도 가져라. 그래서 방 싹 없애버린 거야. 어떻게든 방 만들어버리대 또. 응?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원리에 의해서 이 자부심 문제도 풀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막 무슨 작전하듯이 자부심 향상 계획 뭐 한 달에 한 번씩 뭐 만나주기 뭐 이거 아무 필요 없어요. 대화만 하면 돼. 대화만. 네가 모르는 거 내가 아는 거를 일깨워주고, 내가 모르는 거 네가 아는 걸 나를 일깨워주고. 그걸 누가 누가 누구와? 일촌끼리. 응? 그러면 일촌끼리 하다 보니까 아, 우리 이촌인 쟤도 지금 제가 지금 못 이끌겠는데 좀 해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하면 또 이렇게 해주고.
그렇게 해서 더 이상 넘어가지 마. 2초, 그러니까 F1, F2까지 가야지 증손주까지 가면 이거 안 돼. 이 감당이 안 돼. 어? 증손주는 여기 수염 나면 뽑아도 그놈 뭐라고 하겠냐 그거. 어? 손주까지만 돼도 야 이놈아 그러지 말아라 이렇게 좀 타이를 수가 있지. 증손주 그거 말이지. 응? 깽깽거리는 게 와가지고 머리털 잡아 뽑고 그러면 뭐라고 하겠느냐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서장이 지구대 파출소 가서 껄떡거리다가 어? 코수염 뽑히고 머리털 뽑히고 와가지고 뭐 잘났다고 또 청장님 청장님 뭐 이럴 수가 있습니까? 아이고 잘났다 잘났어. 어? 코 박고 죽어도 시원찮을 판에 또 그걸 갖다 일르고 있어요. 오죽하면 가래 <laughs> 증손주한테 가서 어? 봉변을 당하고 와갖고. 이 원리를 모르니까 함부로 처신들을 해서 그래요. 그래서 자부심은 응? 내가 지금 현장에 있는 현장 경찰관의 자부심을 절대 높여줄 수가 없어요. 왜? 그 사람이 지금 충돌이 나서 영혼의 상처를 받는 사람은 내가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이 자부심은 영혼에 관한 문제잖아요. 너희들이 영혼에 서로 상처를 받지 않고 받았던 상처를 치유하라는 거잖아요. 우리는 삶의 목적이 딱 하나야. 영혼이 상처받은 것을 다시 치유해라. 모든 인간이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인연의 고리를 서로 그 역할을 해야 될 사람하고 같이 딱 붙여놓은 거야. 그러니까 그 주변 동료들, 여기 과장들, 어? 과장들은 과장들끼리 제일 많이 치고받게 돼 있어. 그걸 업이라고도 하고 죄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업과 죄의 연결고리가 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잘 대화를 해서 풀어서, 아, 저 사람은 저런 때 저런 영향을 받고 저런 걸 몰라서 지금 저렇게 대하고 있구나. 그러면 내가 또 그거를 또 이렇게 어? 만져주고 상대는 또 나의 그걸 만져주고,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존경하면 그거는 풀리는 거예요. 그죠? 둘 다 풀리는 거야. 근데 나만 존경하고 너는 나를 아직 존경 안 해. 그러면 어? 네 건 풀렸는데 내 건 안 풀린 거예요. 이거 이해돼요? 응? 그죠? 근데 위아래는 내가 아래에다가 의무를 행해야 될 게 있어요. 이건 선택이 아니에요. 내가 가진 질량의 30%는 의무를 행해서 밑으로 내려줘야 돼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내 아랫사람으로 와 있는 거예요. 30%가 부족하게 와 있다고요. 그래서 내가 가진 질량으로 요 30%를 채워줘야 되는 게 내 임무예요.
그래서 내가 여기 청에 있는 한 인사 기준은 뭐냐? 네가 네 아랫사람한테 얼마나 쓸모있고 필요한 사람이었느냐. 그리고 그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렇게 되려고 얼마나 노력하고 있느냐. 요것이 제일 핵심 기준이에요. 그래서 이제 부장들한테 내가 연구를 하라고 해놨으니까 곧 되면 내가 서장들한테 공람을 거쳐서 내가 언론에다가 공표를 할 거예요. 그러면 싸울 일이 없어요. 그죠? 내가 내 아랫사람을 위해서 사는데 아래에서 치받을 일이 있어요, 없어요? 응? 우리 조직의 핵심 문제가 그거 아니에요? 뭐 일을 좀 하자 그러면 아, 저 새끼 또 승진철 됐구만 저거 또 지랄 떠는 게 맨날 이러잖아. 그러니까 일을 주는 사람이 아니고 그 사람이 해야 될 일 속에서 오는 어려움을 풀어주고, 어? 그 사람이 그 일하느라고 바빠서 갖추지 못했던 그 질량을 내가 그 사람을 채워주면, 그런 얘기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겠죠? 그렇게 해서 자부심은 그렇게 형성돼서 그렇게 올라가야 되고, 한 번 이거는 올라가면 떨어질 일이 있어요, 없어요? 시간이 갈수록 더 커지고 공고해지겠죠? 왜? 내가 계속 너한테 쓸모 있는 사람으로 사는데, 그리고 내가 그렇게 쓸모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갖출 노력을 하는데, 그 노력을 그만두고 내가 농땡이 치기 전에는 내가 질량이 자꾸 커지겠죠. 응? 그러니까 더 쓸모 있는 사람이 되겠죠. 그리고 그거를 더 많은 사람한테까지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떨어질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부심은 계속 올라가야 되는 것이다. 그죠? 그러니까 요까지 가면 조금 멀긴 해도 그래도 요것도 개념은 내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줄게요. 안전도도 떨어지면 돼요, 안 돼요? 우리가 바르게 이해한다면 시민들이 우리를 존경해. 경찰을 존경해. 근데 안전도가 떨어져요?
떨어지죠. 안 떨어지죠.
뭐 살인사건 하나 났다고 안전도가 뚝 떨어지는 것은, 그건 지금 안전도의 단계 도잖아. 그것도 도. 어? 도의 개념으로 갔어, 못 갔어?
못 갔어요.
술의 개념이라고, 술. 응? 도는 일정한 단계를 넘어서서 여기는 찔쭉찔쭉 하는 게 없이 그냥 가는 단계가 도의 단계고, 어? 술의 단계는 들쭉날쭉 하는 게 술의 단계야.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요 밑에 술적 차원에서 자꾸 접근을 하니까, 아이고 그걸 어떻게 안전도를 책임지라고요. 저 구제역 나가지고 지금 요즘 해서 하는데 그게 구제역 때문에 막 불안하다고 그러는데 그까지 우리가 어떻게 통제하는데. 요 술 단계에서는 맞는 얘기예요. 우리는 이 도를 가는 노력을 하고 사는 사람이지, 네가 그러니까 이 술 단계에서 살아서 살고 가겠다면 난 거기에 대해서 할 얘기 없어요. 선택을 하라는 거죠. 그죠? 나는 술로 살다 가겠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나하고 대화 안 해도 돼요. 근데 저는 도를 이루고 싶습니다. 그래서 안전도로 한 거야. 안전도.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생활도라고 하는 거예요. 생활도. 생활 속에서 너와 내가 이루어내야 되는 도. 우리가 지금 각자가 가지고 있는 이거 계급 있잖아요. 이것도 술. 어떤 직위, 직책 이것도 술. 돈도 술. 그 다음에 내 노래를 잘 부른다 술. 점을 잘 본다 술. 요 술로는 요 밑에 요것밖에 못 살아. 근데 요 술을 써서 내가 나한테 오는 인연한테 어떻게 존경을 받아내느냐. 요게 이제 도 단계로 올라가는 거예요. 응? 그래서 안전도나 우리 자부심이나 똑같은 거예요. 이 원리는 이걸 깊이까지 다 이해하기는 어렵겠지만 이 원리는 이렇게 들어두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들어둬야 여러분들이 이 작전하듯이 이런 것들을 안 하게 돼요. 그 작전하듯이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요래서 그런 거예요. 요 원리 때문에. 이해되죠? 그러니까 청장이 자부심을 이렇게 고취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했다고 그래서 이것은 작전하듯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이해됐어요? 예? 대답이 없는 거 보니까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laughs> 이해되죠?
네.
아, 이거 어려운 모양이야. 이거.
많이 어려운데.
어? 대답이 잘 안 나와. <laughs>